안녕하세요, 팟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아, 요번 판은 역시 이게 도일을 픽하니까 적팀에 루이스가 나오네요. 어, 아, 그리고 제가 그 오늘 한 판 도일로 이겨가지고 영상감을 뽑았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모르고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는데 이게 영상이 찍히면 다행인 거고 안 찍히면 진짜 낭패 본 겁니다. 아, 아, 나름 괜찮게 했다 생각했는데 하필 그런 판을 삭제를 해버리네요. 모르고 다른 영상을 그 정리하다가 같이 정리됐어요. 어, 일단은 루이스가 막을 것 같아요. 루이스가 막겠죠? 루이스 위치를 최대한 한번 확인해주면서 테러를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루이스 때문에 이거 한타도 약간 조금 힘들기도 한데. 루이스 형 어디있지? 오케이, 루이스 형 집 휴톤도 바로 올 수 있거든요. 휴톤 안 보이죠? 정답 다 져줍니다. 오케이, 저 중앙에 있죠, 휴톤. 그럼 일단 마타고 그냥 안전하게 해줘요. 요번 판, 요번 턴은. 현미가 저쪽에 있는데 날라봉 빠졌고, 루이스도 중앙에 있기 때문에 일단 건물 조금 숨기고 슬슬 옵니다. 짤게요. 아, 아, 근데 저희 팀 조합, 원딜 조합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한타가 아마 개 털릴 겁니다. 웨슬이 끼어있는 조합이라서 웨슬 드니스는 딜 안 나오거든요.
나무 인형 따위. 손을 잡아줘요.
루이스 중앙.
손을 잡아줘요.
아, 이거 저거 프롬 먹으러 왔겠죠? 네. 위로 짠.
빠르게! 오, 일단 잽니다. 루이스 없어, 루이스. 아, 이거 루이스 없는데. 터졌고요. 어. 아,
나무의 명당을.
루이스 뺐는데. 역시나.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겠지? 아, 이거. 일단은 성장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장을 빨리 가야겠, 가야겠어. 어허. 아이고. 음, 일단 뭐 초반 상황은 그렇게 좋지가 않고요. 루이스가 지금 테러를 가기에는 루이스가 언제 어디서는 올 수 있기 때문에 왼쪽이 휴톤이고 오른쪽에 루이스 있으려나? 음, 루이스 위치가 계속 안 보입니다. 루이스 있구나. 하필 또 호자가 여기 있어. 왼쪽 가기. 아, 루이스도 여기 있네. 루이스, 루이스.
쓰레기를 던져볼까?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trooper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일단 뭐 죽어야죠, 이건. 한 대라도 더 치다 죽어야겠다.
오, 슬쩍 위로 한번 다시 갔다가 하나, 둘, 셋. 자, 내리받고, 오케이. 일단 뭐 뽕, 뽕 뽑았어요. 이 정도면. 네. 타워에 업 하나 박았고, 엎어 내려받고. 딜러가 저쪽에 가 있어서, 아, 이 휴톤을 녹일 수가 없네요.
그 아름답던 숲.
오케이, 휴톤 녹일까? 오케이, 티엔까지 조졌죠. 잡았다, 요놈.
비겁하다. 나를 호위해라.
오케이, 나이스. 근데 이 번. 와, 이 번 진짜 단단합니다. <clears throat> 아, 좆됐네. 아, 괜히 갔다. 아씨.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손을 잡아줘.
와, 근데 루이스 세긴 세네요. 이천삼백 샤드. 물론 제가 노티긴 한데.
미끼로 쓰기.
그 피가 얼마지? 아, 이거.
손을 잡아줘.
트룹보다는
그리운 얼윈.
어, 빨리 그 건물 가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꾸물거리다 아무것도 못하면 그냥 소, 손해입니다. 이속기 빨고.
일단 이거 부수고 바로 잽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트럭 쪽으로 바로 달려갈게요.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바로 갑니다. 지원이. 오케이. 살짝 이거 한타 간 좀 봅니다. 으. 아! 와, 이게 맞네, 바이버가. 하필 딜한다고? 그래도 뭐 한탄 이겼으니까 괜찮다고 생각되네요. 이걸 좀 허무하게 주었긴 했는데 뭐 딜 해준다고 어쩔 수 없었어요. 돈도 없었고. 그나저나 팀이 한타를 잘 풀어줬네요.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이제 왼쪽을 털어놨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기방을 계속 많이 하겠죠. 저걸 이제 뚫어야 됩니다. 오케이.
훌륭하구나.
아이고, 벌써 삼 단계네. 이거 윗자야 돼.
잘했다.
루이스 일단 여기 중앙에 있으니까. 아이고, 다 올라. 아니다, 루이스 중앙.
사냥감이 저기. 재미있는 고철 덩어리로.
그래, 티엔을 어떻게 잡았는지 땄네요, 저기서. 아, 예.
봄의 향기 가득.
자, 이거 트루퍼부터 먼저 먹고.
손을 잡아주네.
오케이. 오케이, 잡았죠? 루이스도 죽었기 때문에 쫄 필요 없이 건물 부숴주고.
선셋 플라워.
티엔인가? 오케이. 자, 일단 건물 다 부쉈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손을 잡아줘요.
이거 이제 애들 도살하는데 못 따요, 못 따.
이건 아닌 것 같아.
적당히 치다가 빠지자고 얘들아. 어, 티엔 땄네? 음, 잘했구만.
공격 완.
아이작도 빼지.
아주 훌륭한. 좋았어, 좋았어.
딴 거 같은데? <laughs> 오, 그렇죠.
당신은 다르군요.
로니 죽어줬네요, 핵에. 와, 저 잘 맞췄습니다. 우리 팀 웨슬. <laughs> 씨. 무조건 true.
당신은 다르군요.
이거 생한타, 그, 이야기 안, 해, 안 하면 생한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true이라고 얘기해줘야 돼요.
폭격 승인 떨어졌다.
오케이, 먹었죠?
공격 태세로 돌입한다.
이거 루이스 때문에 무적궁을 조심해야 되고요. 점프, 그렇지. 이 점프를 빼고 그 코, 토스를 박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공격 태세로 돌입한다.
네, 전기 있으니까 갑니다. 폭격.
그리운 엘리는 손을 잡아줘요.
늦었어. 오케이, 안 맞았고 게임 끝. 좋아요, 좋아. <laughs> 루이스 바로 탈주하네요. 네. 그럴 수 있지. 아마 빡쳤다. 저게 아마 빡쳤다는 증거일 겁니다. 웨슬이 또 핵을 또 잘 맞춰가지고 뭐 한타도 좀 잘 풀리고
시급했네. 왜 안타?
뭐 다들 잘한 것 같습니다. 웨슬한테 하나 줘야겠다.
아이고, 영상감을 하나 날려먹었는데 그래도 다음 판에 바로, 예, 다행 이겨서 다행입니다. 팀이 잘한 것도 있고 팀이 잘해서 이겼죠 뭐 이건.